자, 빼기요, 빼기. 그쵸? 빼기 한 칸 구하는 거는, 자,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 이걸 뺄 거예요. 그쵸? 이거 우리를 더하기로 바꿔주는 거예요. 어떻게? 부호를 바꿔요. 그래서 플러스 2 여기서 플러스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돼요. 더하기 구하는 방법은 알죠? 그러면 더하기 구하는 방법은 큰 부호 써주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되죠. 그래서 3 빼기 1은 1 이렇게 되죠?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둘 다 마이너스예요. 그럴 때는 얘네 부호를 어떻게 해줄까요? 더하기로 바꿔줘요. 더하기로 바꿔주면은 그냥 더하기 이거 5, 이거는 쉽죠? 자, 그리고 분수 문제 어려워하니까 분수 문제 몇 개만 좀 풀어줄게요. 2-5번 문제 5분의 2 마이너스. 자, 이런 문제 요거 바꾸라 그랬죠? 바꾸라 그랬어요. 그러면은 플러스 5분의 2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이거 통분해주면은 10분의 2, 2 곱해주니까 4, 여기는 10분의 여기 5, 5 곱해주니까 15. 그러면 여기 큰 수, 절대값이 큰 수, 이걸 빼주면은 안에 거 빼주니까 10분의 11, 그리고 앞에 마이너스 붙죠. 그리고 3번에 4번 문제. 자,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는 거 우리가 플러스로 바꿔준다 그랬어요. 그죠? 그러면은 우선 통분해줘야 되겠죠? 곱하기 2 곱하기 2 해주면 돼요. 그러면은 10분의 3 그리고 10분의 2가 되죠? 자, 마이너스가 더 크네. 그러면은 마이너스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면은 자, 이렇게 되죠?